요 창문을 하나 만들어 볼 겁니다. 그려 볼 겁니다. 자, 어떻게 그리는지 보고 따라 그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잘 보세요. 창문의 크기는 1200에 1200입니다. 그래서 rectangle 골뱅이 1200, 1200. 그 다음 offset 창틀입니다. 전체 창의 크기를 지정했으면 그 다음에 창틀이 들어가요. 45mm. 그 다음 창문이 여기 가운데서 이렇게 딱 마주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돼요? 겹치는 겁니다. 제가 일단은 창문을 그릴 건데 offset 60mm, 그 다음 line midpoint, 중간점이죠. 제가 midpoint에서 선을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offset 30mm 좌우로, 그 다음에 trim하게 되면 네, 모양이 금방 만들어지죠. 자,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죠. 이제 여기에다가 명령어를 적용해 보죠. 자, 우리가 선택하려면 매번 이렇게 블록을 지정해서 선택해야죠. 그죠? 근데 이게 불편하단 말이죠. 이걸 지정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룹이고 두 번째 블럭입니다. 그룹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임시적인 느낌이 조금 강해요. 명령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룹, 그 다음에 선택하고 엔터. 끝났습니다. 그룹 지정이 끝난 거예요. 그냥 클릭만 하면 이렇게 그룹이 지정이 돼요. 클릭만 하면 선택이 됩니다. 아주 쉽죠? 자, 한번 해보시죠. 카피. 한 번에 이렇게 선택이 돼요. 클릭하면 어떤가요? 한 번에 선택되는 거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전히 그룹입니다. 그러니까 객체 안에서, 도면 안에서 내가 얘네들을 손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들입니다. 자, 그룹을 임시로 on off 시킬 수 있습니다. 단축키가 컨트롤 키, Shift 키, A 키를 동시에 누르시면 돼요. 컨트롤, Shift A를 동시에 눌렀다 떼면 그룹이 off 됩니다. 이렇게요. 다시 컨트롤, Shift A를 누르게 되면 그룹이 on 됩니다. On이 돼요. 그룹이 활성화되는 거죠. 단축키 컨트롤 Shift A는 그룹 on off 키입니다. 이렇게.
Group on off control shift A 키입니다. 한번 해보시죠. 그룹을 사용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수정이 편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tretch 늘리기가 이렇게 쉽게 돼요. 늘리기가 이렇게 쉽게 됩니다. 또 하나, 제가 trim으로 잘라볼까요? Trim으로 잘리는 거 보이시나요? Trim도 이렇게 쉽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한번 해보시죠. Stretch를 이용해서 늘리기도 해보시고 trim으로 자르기도 해보시고 extend 연장하기도 해보시고, 자, 한번 해보시죠. 여기에 이렇게 삼각형 표시가 좀 빠졌어요. 문이 열리는 방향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라인을 그려서 뭐 10mm offset해서 이렇게 라인을 그리고 그다음 midpoint mirror 대칭이죠. 이렇게 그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삼각형으로 표시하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문이 열리는 방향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문이 열리는 방향을 한번 그려보시죠. 저는 문 열리는 방향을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얘네들은 그룹에 안 들어가 있잖아요. 이럴 때 쓰는 명령어가 group edit입니다. Group edit, 그룹 수정하기. Group edit라는 명령어를 실행하고 그룹 선택을 하게 되면 add, remove, rename 요 두 가지입니다. Add하고 remove하고. Add object 누르고 선택하고 엔터. 그러면 이렇게 그룹에 추가가 됩니다. 다시 한번 봅니다. 선택하고 remove object. 그러면 이렇게 객체에서 빠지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죠. 선택하고 add object 추가하기. 그러면 이렇게 그룹에 추가가 됩니다. 이번엔 그룹을 풀 겁니다. 그룹을 해제하고 싶어요. 그럼 분해하면은 안 됩니다. Explode 하면 네. 어? 그룹이 또 들어가네? 뭐지? 다시 그룹. 분해해도 되네요. 원래 안 되는데.
이렇게 그룹 분해하면 안 돼요. 원래 explode가 안 먹어요. Explode가 안 먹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Ungroup이요. Ungroup을 해야만 그룹이 풀어집니다. Ungroup. 그리고 클릭. 그러면 이와 같이 그룹이 풀어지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이번에는 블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블럭입니다. 그룹과 블록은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여러 개의 객체를 하나의 기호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근데 그룹은 그냥 도면상에 있다면 블록은 메모리에 저장이 됩니다. 저장시켜 놓고 쓰는 거예요. 자, 이렇게요. 블럭 그러면 대화 상자가 뜹니다. 블럭의 이름이에요. 여기 눌러보시면 현재 도면에 있는 블럭 목록들입니다. 자, 창문 underbar 1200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base point 기준점이에요. 여기 pick point 왼편에 아이콘 있죠? 얘를 눌러서 위치를 지정해 줍니다. 그 다음 객체 선택합니다. Select Object 그리고 엔터. 그럼 여기 이제 항목을 선택해 주면 돼요. Retain 원본을 그대로 두겠습니다. Convert block 원본을 블록으로 변경하겠습니다. Delete 원본 삭제합니다. 자, 원본 삭제할 거고요. 나머지는 특별한 건 없고 여기 Allow Exploding 분해를 허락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간혹 요거를 풀고 작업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분해를 허락하지 않는 겁니다. 도면 보면 간혹 분해가 되지 않는 블록들이 있어요. 이 옵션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OK를 할 겁니다. OK 하면 이 객체는 delete, 삭제하라고 했기 때문에 지워질 겁니다. OK. 삭제된 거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까지 해보시죠. 자, 블록은 저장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장된 걸 불러와야 돼요. 자, 여기 Insert 탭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명령어가 여기 있어요. Insert, Create Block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Block Edit가 여기 있고요. 우리가 사용하는 명령어들은 바로 여기 쭉 있는데 그 중에 맨 앞에 Insert, Edit Attribute, Create Block, 그 다음 Define Attribute, 그 다음 요 정도입니다. 자, Insert 탭을 눌러보시면 내가 저장한 게 여기 나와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Insert, 클릭. 어떤 때는요, 세 가지 옵션이 있어요. 위치, 회전, 크기, 이렇게 세 가지를 물어볼 겁니다. 옵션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불러와 보시죠. Insert 탭 누르시면 여기 나와요. 많이 저장할 수 있습니다. 내가 현재 사용한 블록 목록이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클릭하면 이렇게 불러다 쓸 수 있습니다. 이번엔 insert 명령을 쓸 겁니다. Insert 이거. 그럼 이렇게 대화 상자가 뜹니다. 여기 current drawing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현재 이 도면에 저장되어 있는 블록입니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offset을 지정하시면 돼요. Insertion point만 내가 지정하겠다는 뜻이에요. 이걸 풀어버리면 0,0,0에 불러들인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insertion point는 반드시 체크해 두셔야 돼요. 만약에 얘를 체크하면 스케일을 물어볼 겁니다. 몇 배 커지게 될 건지. 얘를 체크하게 되면 회전 각도를 물어볼 겁니다. 제가 세 가지 다 체크했습니다. 자, 클릭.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위치, 그 다음에 스케일, X 방향의 스케일, 그 다음 Y 방향의 스케일, 회전 각도. 세 가지 다 물어보는 거 보이시죠? 근데 굳이 스케일이나 rotate까지 줘야 될 이유, 스케일은 줘야 될 이유가 없죠. 왜냐하면 1대1로 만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방향은 이렇게 돌릴 수가 있죠. 자, 한번 해보시죠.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면 recent라고 있는데 과거에 썼던 것들이에요. 내가 과거에 사용했던 블록들입니다. 제가 이렇게 과거에 썼던 블록들. 그 다음에 favorite, 즐겨찾기요. 즐겨찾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recent에 뭐가 있는지 한번 불러와 보시죠. 여기에 그려진 블록을 수정하고 싶어요. 블록을 수정하고 싶어요. 그때 사용하는 게 BEdit, 블록 수정 명령입니다. Block edit, 여기 이제 블록들 나오죠? 선택하고 OK. 그러면 이렇게 블록이 수정이 됩니다. 여기 0,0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지 돼요. 여기 0,0 보이시죠? 여기가 삽입점입니다. 만약에 얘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insert 할 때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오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이동하기, 얘를 절대좌표 0,0으로.
그러면 insert 할 때 바로 이렇게 블럭이 수정됩니다. 자, 한번 해보시죠. 이 W 블록은 내가 선택한 객체를 파일로 저장시키는 것, 이게 W 블록입니다. 보통 우리가 W 블록을 쓰려면 이렇게 써요. 선택하고 컨트롤 C, 파일, 자, new, 컨트롤 V, 0,0, 그 다음에 저장, save. 보통은 이렇게 해서 씁니다. 단계가 많죠. 복사하고, 선택하고, 복사하고, 컨트롤 C, 파일 new, 붙여넣기, 그 다음 저장하기. 총 6단계네요. 그런데 W 블록을 쓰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W 블록, 그 다음 기준점, 객체 선택, 그 다음 파일 위치, document, 제가 C 드라이브에다가 D 드라이브에 저장해 보죠. D 드라이브에 1이라는 파일에다가 제가 저장할 겁니다. 오늘 날짜로 2024 0423, 그리고 save. 자, 마지막으로 OK. OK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 좌상단에 네모난 사각형이 하나 잠깐 떴다가 사라질 겁니다. 보셨나요? 네, 파일 찾아가 보죠. D 드라이브에 1에 오늘 날짜로 된 파일 요거네요. 파일 저장된 거 보이시나요? 요게 W 블럭입니다. 한번 해보시죠. 지금 보시는 게 창문을 앞에서 본 거라면 창문을 위에서 본 것도 있을 거란 말이죠. 이런 식이 됩니다. 보통 창문의 두께는 조금씩 달라요. 스테인레스 스틸 같은 경우는 한 80mm 정도, 목재 같은 경우는 한 120mm 정도 이렇게 줍니다. 좀 메이커마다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저는 귀찮아서 다 200mm로 통일하겠습니다. 200mm요. Offset 200mm. 그럼 제일 먼저 창틀을 이렇게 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창틀이 여기죠?
이렇게 중간에 여기를 이렇게 싹 잘라서 올려다, 그러니까 내려다 봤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라인 midpoint에서 그 다음에 창문의 두께도 조금씩 다르겠죠. 그죠? 여기선 40mm 줄 겁니다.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자, midpoint에서 30mm 좌우로 한번. 자, fillet 처리하고요. Trim 처리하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60mm, 이쪽도 마찬가지 offset 60mm, 그 다음에 가운데에 유리가 들어가죠. 이런 모습이 됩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한번 그려보시죠. 제가 치수는 넣어 드릴게요. 얘를 블럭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그룹으로 만들거나, 저는 가볍게 쓸 거니까 그룹. 자, 얘의 위치가 어딜까요? 지금 보시면 도면을 보시면 여기. 자, 라인 중간점에다가 놓고, 자, 복사, 그리고 자, 이렇게 갖다 대면 되겠군요. Offset 600mm, 그 다음에 trim으로 자, 이렇게 잘라내면 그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자, fillet, 그 다음 한번 카피 한 번 더. 그러면 복사된 거 맞습니까? 그럼 이렇게 창문이 들어가게 돼요. 도면상에서는 창문이 하나로 돼 있네요. 그럼 우리도 하나. 자, 이렇게 한번 그려보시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철근 콘크리트고 여기가 단열재고 여기가 적벽돌로 마감한 겁니다. 그럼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여기 단열재가 보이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단열재를 막아줘야 됩니다. 100mm offset한 다음에 trim으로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 도면에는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다시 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100mm offset합니다. 자, trim으로 이렇게 끊습니다. 철근 콘크리트잖아요. 여기가 시공이 먼저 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단열재를 시공하고 그 다음에 벽돌 등으로 해서 이렇게 막아나가는 겁니다. 요렇게 그리시는 게 원칙이고 요렇게 그리는 건 약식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근데 실무에서는 둘 다 사용합니다. 요건 약식이고 요건 정식이고. 자, 한번 그려보시죠. 자, 이번에 보니까 여기 내장 미서기 창이 있네요.
미서기 창, 미닫이 창, 이건 미서기 창입니다. 자, 네 짝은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보시죠. 자, Rectangle 2400, 1200. 역시 테두리부터 들어갑니다. Offset 45mm. 요게 창틀이 되겠죠. 그 다음 네 짝이기 때문에 여기 중간점까지 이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요거 중간점까지 그리시면 되겠고, offset 60mm, 라인 midpoint에서 midpoint로 offset 30mm. 이 반쪽은 그리는 방법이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반쪽은 대칭입니다. Mirror를 이용해서 그리시면 돼요. 자, 한번 그려보실까요? 이번엔 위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똑같이 offset 200. 자, 똑같이 그리면 되겠죠. 자, 뭐 trim을 써도 좋고 fillet을 써도 좋고, 다만 45mm 테두리부터 그 다음 중간에 라인 그리고, 다시 한번 여기 중간에 라인 한번 더 그리고, 요 중간만 그리는 겁니다. 중간 그리고 대칭하는 거예요. Offset 40mm. 자, trim으로 싹 잘라주고 다시 한번 라인 offset 30mm, 똑같이 fillet으로 선정리, offset 60mm, 라인. 자, 어떤가요? 방금 전에 그렸던 거랑 똑같죠? 이때 mirror 대칭하기, 가운데서 이렇게 대칭선을 주면 금방 그려지는 거 보이시나요? 자, 한번 그려보시죠. 아주 디테일하게 그렸네요. 그죠? 자, Rectangle 골뱅이 1200, 200 이렇게 생긴 거죠. 그죠? 자, 분해하고 45mm offset. 자, 라인 offset 40mm, 다시 라인 offset 30mm, Fillet으로 그 다음 trim으로 끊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그리시면 돼요. 뭐가 다르죠? 창문의 모양이 다 안 그려졌죠. 약식입니다. 1대 30 이하는 이렇게 그려요. 이해되셨나요? 1대 30 이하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그리고 그 이상은 이렇게 그립니다. 물론 이거 말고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그리는 것도 있습니다. 1대 200이 넘어가면 이렇게 그려요. 왜냐면 표시가 안 나거든요. 예를 들어서 1대 40 도면이라고 가정해보죠. 그럼 이만큼의 두께가 1mm잖아요. 이해되시나요? 1mm예요, 1mm. 그러니까 표시가 안 된다는 얘기죠. 그냥 굵은 선으로 딱 그어버리면 끝나거든요. 그래서 1대 40도면 이상에서는 이렇게 그립니다. 자, 한번 그려보시죠. Trim, offset 100mm. 좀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그리셔도 좋고 이렇게 그리셔도 좋고, 이동하기, 여기 끝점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창문은 완성됐네요. 그죠? 자, 창문까지 한번 여기까지 넣어 보시죠. 방문입니다. 자, Rectangle, 자, 골뱅이 900, 2100 이렇게 생겼습니다. Offset 40mm, 그 다음 line midpoint로 해서 이렇게요. 요때 이 선은 실선이 아니고 가상선입니다. 그래서 중심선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중심선으로 그려주시면 되고, 자, 분해 offset 900mm, 900mm에 다시 offset 60mm, 바로 여기다 서클을 그립니다. 반지름 30짜리. 자, 적당히 원을 그리고 선 연장하고 trim으로 원 밖을 잘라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가 방문입니다. 자, 한번 그려보실까요? 방문에 대한 치수는 여기 있습니다. 자, rectangle 똑같아요. 얘도 200mm입니다. 골뱅이 900, 200. 그 다음에 자, 분해하고 offset 40mm. 자, 그 다음 offset 35mm, 다시 35mm, offset 10mm. Trim을 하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 이거 문지방이죠. 옛날 문지방. Rectangle 여기다 사각형 그리고 rotate. 그 다음 역시 마찬가지로 아크를 그리는데 시작, 중심, 끝이요. 시작, 그 다음 중심, 끝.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근데 시간이 없으니까, 자, 이거 옛날 방식이고 여기가 이렇게 바뀌죠. 중간에 한번 이렇게 바뀌죠. 기억나시나요? 저 어렸을 때는 이런 문지방 다녔어요. 이런 거 이제 다니다가 문지방 밟고 다니면 이제 할머니가 뭐라고 하셨죠. 문지방 밟지 마라, 복 나간다. 근데 이제 여기가 사선으로 이제 바뀐 문지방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바뀐 게 이런 거죠. 문지방이 없는 거죠. 이렇게요. 여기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필렛. 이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문지방이 없으니까 여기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Extend 연장하고 이렇게 트림으로 잘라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끝선이 여기로 오고 midpoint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문지방이 없는. 그래서 방문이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 이해되시나요?